초하 초코보이입니다. 요번에 제네시스 룰이 등장하면서 재점화된 이슈가 하나 있었죠. 바로 링크 소환은 실패한 룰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정말 실패한 룰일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다들 아시다시피 링크 소환은 이천십칠 년 삼월 오씨지에 정착한 소환법입니다. 카드 디자인이나 설계 부분에서 기존 카드들과는 달랐는데요. 레벨도 랭크도 아닌 링크로 분류된다는 것이 가장 큰 차별점이었고, 수비력이 없기 때문에 수비 표시로 소환할 수도 표시 형식도 바꿀 수 없죠. 그래서 달에서나 개기일식에서 같은 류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처음 공개된 링크 소환 룰은 복잡하고 난해하다는 평이 다수였는데요. 링크 마커의 개념부터 생소했지만 매우 중요한 요건으로 작용했고, 이 마커가 링크 앞에 각종 몬스터를 소환하기 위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링크의 합계 개념도 시스템이 정착되기 전까지 헷갈리는 요소였습니다. 링크 몬스터는 본인 링크수 혹은 일 링크로만 쓸 수 있는 것도 숙지해야 했죠. 엑스트라 링크까지 들어가면 더욱 복잡해집니다. 사실 이렇게 진입장벽을 높이면서까지 링크를 도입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미 오씨지는 펜듈럼과 고밸류 사랭크로 인해 곱창이 나있는 상황이었고, 그 밸런스를 조절하기 위해 출시된 것이 링크 소환입니다. 소환 접근도가 쉬운 것도 다양한 덱을 서포트하기 위함입니다. 그 취지가 잘 드러난 것이 바로 링크 브레인즈 팩이었죠. 본래 설계대로 본다면 융싱핵펜 모두와 융화되는 것이 의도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유저들의 가장 큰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 융싱핵펜을 쓰기 위해선 반드시 링크가 필요하다는 점이죠. 융싱핵의 경우 링크 없이는 엑스트라 몬스터 존 한 장에서만 놀 수 있고, 펜듈럼은 이 중에서도 룰 개정으로 가장 손해를 크게 입었습니다. 안 그래도 달갑지 않은 룰인데 이런 강제성 때문에 더욱 거부감을 일으켰죠. 심지어 본래 의도였던 가속화된 환경의 디플레 역시 퇴색되었는데요. 식물링크, 드래곤링크, 간드라 오티케이 등 흉악한 전개덱들이 난무했고, 너도나도 엑스트라 덱이 파랗게 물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분명 소외된 테마나 소환법을 서포트하려는 움직임이 없던 건 아니지만 정작 수혜를 받은 건 극히 소수거나 너무 다양하게 악용되는 경우가 많죠. 물론 링크 시대 때 재밌는 분기도 꽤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섬선월강 분기가 있죠. 신마스터룰의 등장으로 링크 제약이 사라진 후로는 어땠을까요? 링크를 활용하면서도 밸런스를 지나치게 해치지 않는 덱들이 대거 있었고, 오히려 링크 소환과 상관없이 인플레가 폭발했으니 링크의 문제는 아닙니다. 물론 데몬스미스의 레퀴엠 등 독보적으로 악랄한 링크 몬스터도 있었지만요. 결국 금지를 먹은 아폴을 생각해보면 여전히 문제가 없다고는 할 수 없네요. 물론 아폴은 뱀눈의 여파가 컸다는 게 있었습니다. 사실 링크 소환이 유입 부분에선 실패했지만 게임성 측면에선 나름대로 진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싱크로나 엑시즈처럼 특정 조건을 요구하지 않고 비교적 범용성과 접근성이 뛰어난 몬스터가 많은 것도 한몫합니다. 세로열이나 위치도 고려해야 하므로 게임의 정교성 역시 상승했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그만큼 고였다는 의미도 되지만요.
결론적으로 문제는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 어느 정도 정착은 되었습니다. 당장 저만 해도 링크 히어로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영향을 많이 준 양날의 검이라는 것이죠. 링크도 어느덧 나온 지 십 년이 되어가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초바.